다음 뉴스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국방부 장관을 지내면서 9·19 군사합의를 이끌어냈던 송영무 전 국방부 장관이 작년 한국자유총연맹 총재로 임명됐는데 대의원의 40%가 총재 해임을 지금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장관 재직 당시에도 부적절한 발언으로 논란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왜 대의원들이 들고 일어나게 됐는지 고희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전체 대의원의 40%에 이르는 151명이 송영무 총재 해임을 위한 총회 소집을 요청했습니다.
국방개혁의
총재 해임을 위한 임시총회 개최 요구는 연맹 역사상 처음입니다. 대의원들은 송 총재가 북한의 연이은 미사일 도발에 침묵하면서 연맹의 설립 근거를 흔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이 연일 미사일을 발사하고 있는데 규탄 대회를 한 번도 하지 못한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한심하고 개탄스럽습니다.
또 송 총재가 계엄 문건을 왜곡 해석해 군 기무사령부 해체를 주도한 혐의로 검찰에 고발됐다는 점도 들었습니다. 연맹 정관에는 대의원 3분의 1 이상의 요청이 있을 경우 임시총회를 소집해야 하고 총회에서 대의원 과반이 찬성하면 해임안이 통과됩니다. 한 연맹 관계자는 현재 분위기대로라면 해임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송 총재는 김정은을 옹호하는 듯한 발언을 했다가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김정은은 과거의 주체사상에, 그다음에 김정은은 지금 자유민주사상에 접근해 있는 상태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또 2018년 남북 정상회담 당시 우리 해병대를 동원해 김정은 위원장의 한라산 방문 영접을 준비하겠다고 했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공장에 모래 산왕으로 해서 헬리패드를 만들면 됩니다. 해병대한테 이게 연대 동원해서.
TV조선 고희동입니다.